주역 계사 상전 제오 장. 이름 일양지위 도니. 한 번은 음하고 한 번은 양하는 것을 도라고 말하니 계지자 선야요 성지자 성야라. 잇는 것은 선이고 이루는 것은 성이다. 인자 견지에 위지인하며 지자 견지에 위지지요. 백성은 일용이 부지라. 고로 군자지도 선은이라. 어진 자가 보면 인이라 말하며 지혜로운 자가 보면 지라고 말하고 백성은 날마다 쓰면서도 알지 못한다. 그러므로 군자의 도가 적은 것이다. 현저인하며 장저용하야 고 만물이 불여 성인 동우하나니 성덕 대업이 지의제라. 인을 나타내며 사용함을 감추어서 만물을 고동시키되 성인과 더불어 근심을 같이 하지 않으니 풍성한 덕과 큰 업적이 지극하구나. 부유지위 대업이요 일신지위 성덕이요 생생지위 역이요 성상지위 건이요 효법지위 곤이요 극수지례지위 점이요 통변지위 사요 음양불측지위 신이라. 부유하게 두는 것을 큰 업적이라 말하고 날로 새롭게 하는 것, 하는 것을 성대한 덕이라 말하고 말하며 낫고 낫는 것을 역이라 말하고 상을 이루는 것을 건이라 말하고 법을 본받는 것을 곤이라 말하며 수를 극해서 오는 것을 점이라 하고 변화에 통하는 것을 일이라 하며 음과 양을 헤아릴 수 없는 것을 신이라고 한다. 계사 상전 제육 장. 부역이 광의 대의라. 이 언어 이 언호 원즉 불어하고 이 언호 이즉 정이정하고 이 언호 천지지간즉 비의라. 역이 넓고도 크도다. 먼 것으로 말하면 막을 수 없고 가까운 것으로 말하면 고요하고 바르며 하늘과 땅 사이로 말하면 모두 갖추어졌구나. <clears throat> 부건은 기정냐 전하고 기동냐 직이라. 시이대 생언하며 부고는 기정냐 흡하고 기동냐 벽이라. 시이 광이 생언하나니 건은 고요할 때는 전이라고 움직일 때는 곧기 때문에 큰 것을 생하며 고는 고요할 때는 닫혀 있고 움직일 때는 열리기 때문에 넓음을 생한다. 광대는 배천지하고 변통은 배사시하고 음양지은은 배일월하고 이간지선은 배지덕하니라. 넓고 큰 것은 천지와 짝하고 변에서 통하는 것은 사시와 짝하며 음과 양의 의의는 해와 달과 짝하고 쉽고 간편한 선은 지극한 덕과 짝한다.